안녕하십니까. 현해환경에 근무하고 있는 서은식이라고 합니다. 제가 회사 생활에서 저 사무직으로 디자이너를 하고 있었어요. 저는 디자이너를 하고 있었는데 코로나 때 이제 수입 수출이 이제 막히다 보니까 회사가 어려워지고 그러다 보니까 회사를 떠나게 됐고 이 일을 시작하게 됐습니다. 처음에는 육체적으로 너무 힘들었어요. 아, 육체적, 육체를 쓰지 않는 일을 하다 한 이삼십 년 동안 갑자기 육체적으로 일을 하려니까 너무 힘들었어요. 그래서 아, 처음에 한 두세 달 정도 있다가 그만둘까를 엄청 많이 고민을 하다가 처자식이 있다 보니 먹고는 살아야 되고 그래서 버티다 버티자 버티다 이렇게 하다가 지금까지 버티게 됐네요. 이제는 뭐 자리를 잡, 잡게 됐고
오신 지 얼마나 되셨어요?
지금 이제 이 년 조금 넘었죠. 이제 기수로는 공채로는 일 기입니다. 공채로는. <laughs> 도전을 해봐야지 뭐 뭐가 됐든 될 거 아닙니까? 자, 도착했습니다. 차에다 뽑아야지. 출수구도, 출수구도 차에 들어가는 거잖아요. 예. 아, 이거 오늘 못 끝내겠는데. 아, 예, 사장님. 지금 저 거의 벌써 차가 한 차가 만땅 찼어요. 근데 수위가 일 센티미터 조금만 넘게만 빠졌어요. 이거 물을, 물을 빼내야지 저희가 여기 들어가서 작업을 해야 되는데 물을 못 빼는 지금 상태니까 이거 작업을 진행을 할 수가 없네. 펌프를 잠깐이라도 어떻게 이거 해야지. 이거 오늘 물만 빨다가 가게 생겼어요. 아, 작동이 아예 안 된다고요? 예. 아, 지금 여기 지하차도에 있는 슬러지랑 이런 기, 저기 쓰레기 같은 것들이 지금 여기 집수정에서 모이는데 지금 펌프가 슬러지 때문에 작동이 안 돼서 지금 지하차도에 있는 물이랑 쓰레기들이 계속 쌓이는 현상인데요. 근데 지금 장마가 오면은 수위가 올라가니까 장마 오기 전에 이거를 정리를 해달라고 하는데 양이 너무 많아요. 물만 지금 한 삼십 톤 넘을 것 같아요. 물만. 근데 지금 물을 빼야 되는데 지금 펌프가 작동이 안 되는 상황이에요.
어디까지 결정 났어요?
아니야, 지금 아직까지는 우선 최대한 저 차로 빨아볼 거고 지금 펌프 있는 걸로 천막 호수 연결시켜서 물을 계속 빼볼 거예요. 그래서 지금 가서 천막 호수 사고 뭐 해야 됩니다.
지금 뭐 어쩔 수 없습니다. 이거는 지금 시간과의 싸움이라서 오늘 비, 비 많이 온다 그래갖고 비 오기 전에 어떻게든 해결해, 해결해 보고 싶은데 아마 좀 힘들지 않을까 생각됩니다. 저 밑에 내려가면 펌프 하나 있잖아. 네. 저 일 마력짜리 하나 있지. 저거 작동되는지부터 확인해주고 형한테 전화 좀 줘라. 어, 형은 가서 천마고도 사올게. 아, 너무 큰 변수가 생겨서 원래 펌프로 물을 빼고 슬러지만 작업하기로 했었는데 지금 펌프가 작동이 안 돼서 엄청난 변수가 생겼습니다. 정말 쉽게 생각하고 왔거든요. 정말 쉽게 생각하고 그냥 와서 야, 물 뿌리고 슬러지 빨고 가면 돼 했는데 아, 이런 상황이 나올 줄은 아, 오전 안에 끝나겠다는 생각을 하고 왔는데 이건 뭐 내일 모레까지 또 가야 될 상황이에요 이거 지금. 근데 비 가지고 오면 다시 처음부터 다시 처음부터 해야 돼. 일 마력짜리에다 쓸 건데 구멍 지금 요만하거든요. 이거 한 사십, 사십, 입구가 한 사십 정도 돼요.
오십이에요.
네, 그걸로 주세요. 그걸로 한 두 개 주세요. 두 개 연결시켜서 한번 빼봐야죠 뭐. 가위가 녹슬어서 작동을 안 하네요. 지금 펌프 일 마력짜리 하나 연결시켜서 물을 같이 빼고 있는데 미동도 없습니다. 양이 너무 많아서. 동아가 먹고 싶은 대로. 아, 메뉴 고르는 게 제일 힘들어. 아,
햄버거 괜찮으세요?
아, 나 햄버거 좋지. 나는 간단하게 빨리 먹고 끝낼 수 있는 걸 제일 너무 좋아해. 제일 좋아해.
얼마나 드려야 되는 거 아니야? 참아야 되는 거 아니야?
저는 안 사서 이거, 너, 너. 자, 배달이요.
감사합니다.
가위바위보에서 진 사람이 먹어.
네. 아, 월수 금은 뒷사람이 이제 운동을 가.
여기 지원, 지원군이 왔네요.
네, 이제부터 시작입니다. 이제부터. 이제부터.
어떻게 차, 어떻게 하실 예정이세요?
우선 두 대로 최대한 물 빼고요. 제일 빠른 시간 내에 최대한 빨아서 그때 들어가서 슬러지 다 걷어내야 돼요.
수중 모터는 왜 안 쓰시는 거예요?
아, 지금 보시다시피 천막호수가 너무 약해서 계속 터지고 있어요. 이거는 지금 이제는 두 번째 터졌기 때문에 해봐야 또 터지는 거니까 소용없어요. 두 대로 해서 빨리 끝내려고 했는데, 아, 때마침 큰 차 하나가 기름이 떨어져서 지금 기름 넣으러 갔습니다. 다시 그냥 한 대로 우선 하고 있습니다. 시간이랑 노동이 많이 필요해요. 어찌됐든 준설이라는 게 그냥 거대한 진공 청소기인데 다 빨아내어야지 끝나는 건데 양이 어마어마해서, 아, 이거는 뭐 끝이 안 보이네요. 끝이 안 보여. 비가 밤에부터 새벽에 비가 온대잖아. 억수로 많이 온대잖아. 그러면 이거를 처음부터 또 다시 해야 되래. 난 그런 거 못해. 근데 뭐 어떻게, 어떻게 하겠습니까? 시작을 했으면 끝을 봐야죠. 아, 차가 다 꽉 차서 담배 하나 피고 좀 쉬었다가 하겠습니다. 일이 진행이 안 되네. 하나, 둘, 셋! 야, 어, 거기 하나 묶어놔!